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힘들고 어려웠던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해결되어지고 극복되어지는 그런 의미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 일 지나면 밝혀질 일들, 삼 일밖에 자기들에게 기회가 없다는 이 엄중한 사실을 알고 있었던 이 기브온 사람들, 나와 더불어 우리 가족들이, 후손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기간은 삼 일밖에 없다. 삼 일 안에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그들이 하는 그 말, 행동들 최선을 다해서 해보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들은 신발, 해진 것 골라서 신습니다. 그들이 입은 옷 낡아서 곧 버려야 될 것들을 챙겨 입습니다. 포도주 담은 가죽 부대, 이미 버렸어야 될 정도로 낡은 것, 어디서 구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빵 만들어서 가지고 온 것, 곰팡이 핀 것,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만들어서 여호수아에게 찾아온 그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들이 지금 낡은 가죽 부대, 곰팡이 난 떡, 그리고 낡은 옷, 낡은 신발, 과연 이러한 것들이 나의 생명을 보장해주고 우리 가족들의, 우리 족속들의 생명을 보장받을 수 있을까? 아마 자신이 없었을 거예요. 확신이 없었을 것입니다만은 그래도, 그래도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저 하나님 편으로 가는 것이고 여호수아 편으로 가는 것이고 저 이스라엘 백성 편으로 가는 길밖에는 우리가 사는 길이 없다라는 결론을 냈기 때문에 이 방법을 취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했던 그 일들을 하나님이 좋게 보셨든지 여호수아가 좋게 봤든지 아무튼 결과가 나옵니다. 십사 절 보십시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했다. 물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묻지 않았다.
다른 말로 말하면 여호수아가 살펴볼 때 하나님께 묻지 않아도 이거는 분명한 거야. 이거는 멀리서 온 사람들이 확실해. 하나님의 소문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문을 듣고 그들이 살기 위한 몸부림으로 찾아왔습니다. 그럴듯하게 꾸미고 왔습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묻지 않고 그냥 받아줬습니다. 그들의 말을 신뢰해 줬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이방 족속이었던 여러분과 저도 내가 지금 고백하는 말, 내가 하고 있는 행동이 온전치 않지만 내 고백을 예수님은 들으시고 하나님은 받아주신 것, 이 기브온 족속들을 받아준 것처럼 나를 받아주고 우리를 받아주신 하나님. 만약에 다 따져보고 따져보고 따져봤다면 기브온도 이렇게 살아남을 수 없을 것처럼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따져보고 확인한다면 과연 하나님이 오케이, 패스 할 수 있을 사람이 얼마나 될까? 십오 절 봅니다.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그 기브온 족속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사람이 한 맹세도 이렇게 효험이 있다면 하나님이 피로 맺은 언약으로 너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될 거라고 말씀하셨던 그 언약은 얼마나 더 힘이 있을까? 십육 절입니다. 그들과 기브온 족속과 온갖 것들을 다 동원하여 여호수아를 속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족장들을 속였던 그 기브온 족속들과 조약을 맺은 후, 평화 조약을 살리겠다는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람을 들으니라. 삼 일 만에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한 번 맺은 조약, 한 번 맺은 언약 깨뜨릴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삼 일 만에 그 성읍들이 이제 정복되어집니다. 만약에 기브온 족속들이 삼 일 전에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오지 않았다면 여기 다 죽었을 것입니다. 다 불태웠을 것입니다. 다 멸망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하나님 편으로, 여호수아 편으로, 예수 편으로 왔기 때문에 그들이 살아남은 것입니다. 십팔 절입니다. 그러나 회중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맹세했다는 것, 화친했다는 것, 그거 내용을 지금 강조하면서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했다. 저 사람들 싹 쓸어 죽였어야 되는데 맹세한 것 때문에, 화친한 것 때문에, 조약 맺은 것 때문에 손도 대지 못합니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로 화친했고 말로 맹세했습니다. 그 화친한 말, 맹세한 말이 생명을 지킵니다. 가족을 지킵니다. 그 민족을 지켜냅니다. 우리가 지금 입술로 고백하는 말, 그 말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나 보세요. 십구 절 보십시오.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손가락 하나 댈 수 없는, 아무것도 건드리지 못하는 그 맹세. 이십 절 또 말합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무슨 말입니까? 맹세해놓고 우리가 그들에게 손을 대고 그들을 죽이고 그들을 진멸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잠시 원망을 하고 불평을 했지만 그 조약 때문에, 그 맹세 때문에 그 대상들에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약속한 대로 맹세한 대로 할 수밖에 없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길는 자가 되었더라. 같은 언약 공동체 안에 들어왔습니다. 말씀 공동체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맺어준 조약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한 맹세 때문에 그들은 살아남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은 대접을 받습니다. 이제 십 장에 넘어가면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이 기브온 족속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하시는데 태양이 멈추게 됩니다. 달이 멈추게 됩니다. 그 엄청난 역사를 하나님이 이 거짓말로 여호수아와 화친하고 맹세했던 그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지키시고 보호하시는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장면이 이제 십 장에 등장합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우리를 하나님이 어떻게 인정해 주시고 어떻게 대우해 주실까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이 기브온 족속들의 이 사건을 보면서 더욱더 힘을 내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가 한 말에 대한 가치, 책임에 대한 것을 통감하면서 오늘도 행복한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